자, 많은 분들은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이야기를 합니다. 많은 종교에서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요. 그리고 힘든 사람들에게, 힘든 상황에 처해 있는 분에게 이만큼 위로가 되는 말은 또 없을 겁니다. 힘든 사람한테 괜찮아, 잘 될 거야, 앞으로 괜찮아질 거야. 고난 끝에 낙이 오지 않습니다. 고난과 낙은 아무런 인과관계가 없습니다. 우리가 동전을 던져서 앞면이 나오고 그 다음 동전을 던졌을 때 뒷면이 나올 확률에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않거든요. 앞면과 뒷면은 별도의 사건이고요. 고난과 낙 역시 독립된 별도의 사건입니다. 지금 고난이 온다고 해서 그 다음에 낙이 오란 보장은 없어요. 세상에는 의미 없는 고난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뭐 그냥 무너지기만 하고 그냥 좌절만 하고 힘들고 일어서지 못하고 그런 고난이 굉장히 굉장히 많은데 그런 사람한테 가가지고 고난 끝에 낙이 올 거야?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. 자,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우리는 고난 속에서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될까요? 자, 고난을 대하는 태도가 가장 중요합니다. 자, 고난을 피하려 들고 불평하려 들고 남 탓을 하고 막 그런 자세가 아니라 이 고난을 통해서 내가 더 강해질 기회로 바라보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더욱더 성장하실 수가 있습니다. 고난 속에는 항상 성장의 씨앗이 있습니다. 그 씨앗을 잘 찾아내서 물을 주고 거두는 사람만이 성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우리는 그 고난 속에서 배움, 인내, 통찰을 배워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 그냥 고난은 고통일 뿐입니다. 아무 의미가 없어져요. 자, 우리 지금 힘든 상황에 처해 있는 여러분들 그 고난 속에서 많은 걸 깨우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무너지지 않고 성장하시기를 어, 바라겠습니다. 화이팅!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자, 자기계발서인데 다른 자기계발서랑 다릅니다.
잠깐만!
상위 일 퍼센트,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막 그렇게 성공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책 필요 없어요. 그냥 적당히 한 십 퍼센트 정도 성공하고 싶다? 현실적으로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내용들을 꾹꾹 압축해서 풀 칼라로 담아놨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